뭔 소리야 이거? 아, 뭔 소리야고 이거! 센소리 뭐냐고!
유엔아이엠님 쿠키 열 개 가...
아!
배신의 업보가 아닐까요?
쥐엔자항 물결표 믿고 있었다고. 후안프라님 쿠키 백 개 감사합니다. 후유.
야 병신아 데스카 키.
뭐야, 플래티넘 일이야 왜? 아, 아 플래티넘 필차구나.
석상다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뭐빈 뭐야 키키키키키키읒 오늘 장지환 레전드지 키키키키키키.
팩트, 일 년 전에 형섭이는 이런 판도 캐리를 해줬다.
아,
다이아 일은 이제 시작이다. 다이아 삼까지 내려간다. 꽉 잡아.
와, 갈리오님 티어 갑하시네요.
단테님 쿠키 오십 개 감사합니다. 힘내 지화.
고맙습니다.
철이 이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강등 보려고 다섯 시간 기다린 우리가 승자다.
아 저녁 먹은 거 소화 다 됐네 키키으.